적에게 당했습니다.
와, 이 새끼 봐라. 그냥 순전히 제 생각이거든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염병 안하고 몇 번 한타 모여서 싸웠잖아? 할만했어 진짜로. 제압골도 먹으면서 할만해. 그냥 하루 종일 찡찡거려. 그냥 지 마음대로 안 풀렸다고. 어? 샥샥. 어이. 어이, 정말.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아니, 뭐 하고 싶은 거야. 어? 어.
전장의 지배자였습니다.
와, 이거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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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다. 짜잔. 서폿 뭐 할 거임? 뒤졌다. 이번 판은 트타다. 나 지금 굉장히 화가 났기 때문에 트타로 죽여버릴 거임. 세라핀 카이사? 누가 끌려도 너넨 뒤진다. 아니면 그냥 과감하게 플래시 E 박아버려도 되고 그냥 편한 대로 하세요. 저게 왜 안 끌리지? 끌릴만 한데. 어? 오케이 오케이. 그럴 수 있어. 사람은 실수를 하는 동물이니까. 오케이 오케이. 뒤져. 플래시 써. 플래시 써. 플래시 써. 쓰라고. 뭐야? 뭐 일단 하나 잡았으니까. 아니야, 잘했어. 잡았으니까 됐어. 잡았으니까. 다시 잡자. 또 잡자. 우리는 계속 잡을 수 있어 그냥. 이 맛에 트타하거든. 조질 때 진짜. 상대 조지려고 마음 먹었을 때. 들어가 그냥. 죽어. 죽어. 죽으라고 이 자식아. 못 참지. 요거거든. <laughs> 그냥 어거지로 들어가는 거거든 이게. 아, 이제 좀 마음이 풀려. 나 지금껏 너무 힘들었단 말이야 진짜로. 나댄다. 미쳤나봐. 미쳤지 너. <laughs> 일로와. 못 도망가. 못 도망가요. 못 도망가요? 못 도망가요. 미쳤나봐요. 왜 나대십니까? 8분 40초 만에 크라켄 학살자 나와버림. <laughs> 이제 그 콤보 중간에 크라켄까지 터지면서 딜은 뻥튀기가 되겠죠? 아, 다이브 개마렵네.
아니, 이거 손이 꼬였어요. 그냥 얌전히 할 수 있었는데, 근데 뭐 손 안 꼬였어도 죽었겠다? 뭐 LCK도 아니고 5명이 다 모이네 갑자기. <laughs> 요거 암살각이다. 와봐 와봐 와봐. 이거 오면 잡는다 그냥. 아이씨, 요거거든. 좋아요. 아, 시원하네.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. Hi? 하나 보냈고. 아, 힐 뭐야 씨. 좋아, 이거 이득이다. 어쨌건 이득임. 용 먹으니까. 뭐야. 야, 벌써 레드 준다고? 야, 레드를 벌써 주는 거는 좀 귀하네요. 감사합니다. 근데 내가 잘 커가지고 그냥 줬나 보다. 오씨! 오, 이 미친놈들 봐? 어우, 좋아. 저거는 가도 못 살리겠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친구들, 망한 카이사한테 기회를 준 건가 혹시? 친구들 배려심이 깊어. 갑자기 트리플 킬 때려주는 건 좀 그렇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응, 뒤로 갔어. 어? 와, 뭘 봐, 뭐야. 아, 이것도 게임 또 몰라주는걸. 게임 또 재밌게 흘러가네요. 난 좀 편하게 이기는 적이 없어, 아주 그냥. 아, 그런가? 이게 영상 분량 그 배려심인가? 이거 먹어야 돼요. 이거 사용싸움 꼭 해야 됩니다. 시야 먹으러 가자. 이번에 집중해서 잘하면 돼. 어차피 이번에 메인 이벤트. 아, 비에고야. 아, 씨. 천천히. 니가 왜 먹어? 야, 이씨, 트페야, 씨. 니가 왜 먹어? 얘 피가 없는데. 아, 씨. 아, 미쳐버리겠다. 아, 근데 트페가 먹은 거보다 비에고야. 같이 해. 아, 이거 먹으면 이득이긴 한데, 이거 리신 살아있잖아. 리신 있잖아. 리신 왜 해줘? 야, 이거 비에고 심한데?
아, 이게 안 된다고? 나 진짜 미치겠네. 아, 진짜 심하다. 나 이거 지는 거는 좀 그렇다. 와, 뭘 봐, 뭐야. 아, 이것도 게임 또 몰라지는걸. 게임 또 재밌게 흘러가네요. 난 좀 편하게 이기는 적이 없어, 아주 그냥.